내가 세계에서 가장 널 좋아했어. 오늘의 수집은 애니메이션 야마다 군과 레벨 구백구십구의 사랑을 하다입니다. 요즘 로맨스에 빠져 있는데 애니메이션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애니메이션이었어요. 오프닝의 한 문장은 주인공은 아니고 다른 캐릭터의 대사였는데 꼭 저런 연기를 해보고 싶다 해서 음, 녹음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원작은 만화이고요. 마시로 작가가 이천십구 년부터 연재한 동명의 만화이고 지금 계속 연재 중이고 애니는 작년 이십삼 년 사월 이 분기에 론칭을 했습니다. 지금 애니메이션이 원작의 약 사 권 분량까지이더라고요. 시즌 투를 기대하고 있기는 한데 생각보다 평이 조금 애매해서 네, 나왔으면 좋겠지만 <laughs> 음, 이 애니메이션은 작화가 정말 깨끗하고 예뻐요. 진짜 예전 순정 만화 같은 느낌인데 이십삼 년, 이십사 년 버전의 깨끗함이 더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고, 게임에서 알 수 있듯이 게임이라는 소재가 있어요. 근데 게임을 몰라도 생각보다 그렇게 전문적인 내용이 나오거나 그러지는 않고 정말 주인공들의 로맨스를 위한 장치로만 나오기도 하고, 음, 주인공이 로맨스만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 그 주인공을 기준으로 여러 인간 관계가 나오는데 그런 일상 애니메이션이기도 해서 저는 너무 만족하게 잘 봤어요. 원래도 애니메이션을 볼 때 원작 만화를 잘 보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그냥 애니 자체만으로 만족하는 스타일인데 뭐 여러 가지 평을 찾아보니까 정말 여러 가지 의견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원작을 안 봐서 그런 건지 그냥 다 좋았어요. 음. 원래부터 오란고교 사교클럽이나 다다다, 너에게 닿기를과 같은 한창 로맨스 애니가 만영할 시기에 학창시절을 보내서 그런지 저는 이런 풋풋하고 설레고 두근두근 거리는 애니를 찾고 있었거든요. 그동안 계속 똑같은 것만 워낙 많이 돌려봐가지고.
근데 음, 제 기억으로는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십삼 년 사이에 로맨스 애니가 생각보다 많이 론칭을 했어요. 지금도 하나씩 도장 깨기를 하는 중이고 그 중에 이제 이 작품을 제일 먼저 본 거였는데 좋아요. 로맨스 애니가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작품 얘기를 해보면 여자 주인공은 아카네라는 대학생입니다. 이 아카네의 성격이 연애를 대하는 자세나 어떤 면에서는 저랑 비슷하다고 느껴져서 공감이 많이 갔어요. 그리고 또 한편으론 부러웠던 게, 어, 정말 순수하게 사랑이라는 감정을 대하는 캐릭터라고 느껴졌거든요. 그리고 그게 히로인으로서 러블리함을 더 키워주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되게 전형적인 일본 애니 여주거든요. 살짝은 우유부단하고 근데 또 사랑스럽고, 그래서 그게 되게 좋았다. 그리고 남주인 야마다 캐릭터는 제가 생각했을 땐 이런 캐릭터가 진짜 연기하기 힘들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감정 기복이 크지 않고 말수가 별로 없는? 근데 원작 애니 성우분께서 그 캐릭터 특유의 말투랑 애니가 회차를 거듭할수록 야마다의 성격이 되게 미세하게 바뀌는데 그 섬세한 변화를 잘 살려주시는 것 같아서 더 공감? 몰입을 할 수 있었어요. 이 캐릭터가 여자 주인공인 아카네를 대하는 말투나 지칭하는 단어, 그리고 표정이 점점 풍부해지는데 그게 스며들듯이 이렇게 들어와서 더 설렜던 게 아니었을까. 네. 그 일본 문화를 보면 상대방을 지칭할 때 뭐 무슨 무슨 군, 무슨 무슨 상, 무슨 무슨 짱, 막 이런 식으로 자신과의 거리감을 고려해서 그런 호칭을 쓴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조금 잘 보이지 않았나. <laughs> 그래서 이 애니메이션의 핵심 대사가 저는 괜찮아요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두 사람이 처음 만났을 때 야마다가 했던 대사도 괜찮아요 였고, 이 괜찮아요 라는 대사랑 회상 씬이 많이 반복이 돼요. 애니 전반에 걸쳐서 계속 나오는데, 근데 이, 저는 이 대사가 야마다 남주가 할 수 있는 가장 야마다다운 사랑의 시작이 되는 대사라고 생각을 해서 그 연출이 전 되게 좋았어요. 음. 개인적으로 로맨스에서는 짧지만 강렬한 한마디를 살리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서 고백 장면에서 말이 길어지는 것보다 이렇게 딱 그냥 한마디 툭 이렇게 나오는 거를 선호하는데, 딱 그런 연출이라 제가 이제 이게 회차가 거듭하면서 로맨스 더 세지잖아요. 마지막 화는 밤에 봤던 것 같은데 혼자 이불 속에서 내적 비명을 엄청 질렀던 <laughs> 애니메이션이고, 이걸 보고 나서 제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이걸 꼭 봐야 된다, 봐라 라고 엄청 홍보를 하고 다녔습니다. 아, 그래서 이거 그 나무위키를 찾아보니까 연출을 하신 감독님이 일본 로맨스 장르의 거장이신 아사카 모리오 감독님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옛날 감성이 떠오르는 괜찮은 로맨스를 보고 싶다거나 아니면은 작화가 끝까지 안정적이고 정말 예쁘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런 예쁜 애니메이션을 보고 싶다면 저는 추천을 드리고, 아, 근데 이게 되게 잔잔하긴 해요. 어, 로맨스이긴 한데 일상 로맨스 중에 일상이 조금 더 큰 느낌이어서 잔잔하게 정말 가랑비젓듯 스며드는 로맨스예요. 즉, 로맨스 진도가 빠르진 않아요. <laughs> 그래서 왜 옛날에 너에게 닿기를 <laughs> 보면 애니가 일 기, 이 기고 각 화마다 한 열두 회차 정도 있는데 이십사 화 만에 고백하고 사귀었나? <laughs> 진도가 진짜 느렸잖아요. 그래서 더 옛날 애니가 떠올랐는데 이거 보면서 그런 잔잔함이 전체적으로 깔려 있어서 어, 그게 살짝 나는 조금 지루할 것 같다, 루즈하다 하시면은 그렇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런 걸 너무 사랑하거든요.
그렇게 급발진 없이 그냥 보면서 슬슬 빠져드는 두 사람이 더 설렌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어쨌든 너무너무 만족스럽게 봤던 애니메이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아마 연기도 할 것 같고, 음. 아무튼 너무 캐릭터들도 매력적이었고 내용도 그렇고 진짜 오랜만에 설렜어요, 애니메이션 보면서. 그리고 사랑을 대하는 캐릭터들의 태도가 조금 조금씩 보여요. 약간 일본의 좀 전형적인 로맨스를 캐릭터에 좀 집어넣으신 것 같아서 살짝 한국 감성이랑 안 맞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기는 하는데, 그래도 그 인물들이 보여주는 사랑들도 되게 다 러블리 했었던 것 같고, 음, 어쨌든 계속 똑같은 말만 하고 있지만 이런 애니메이션이 정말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사랑이 보통은 저는 우연히 온다고 생각하거든요. 계획하고 이 사람을 사랑해야지라고는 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보통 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하는 이 오디오 노트의 로그라인이 갑자기 우연히 행복해지는 거잖아요. 사랑도 그렇게 찾아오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그러면 오늘도 갑자기 우연히 행복해지세요. 동전을 주운 니플러였습니다.